안녕하세요. 백삼십오 기초영어 백팔십육 강 What 열 번째입니다. 벌써 어, 열 번째 순서로 what로 시작하는 의문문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울 의문문은요, 어, 자주 쓰는 의문문입니다. 너 여기 웬일이니? 웬일이니? 너 여기 왜 왔니? Why are you here? 의 뜻으로 What brings you here? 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근데 어, 조금 이상한 것은 한국인의 언어 감각, 시간 감각과 조금 다르죠. 무엇이 너를 이곳으로 데리고 왔니? 라고 말하고 싶잖아요. 따라서 what 한국 사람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영어는 What brought you here? 이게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지요. 둘 다 맞지요? 둘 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느 게 어, 영어에서 더 많이 쓰이는 경향이 있느냐 하면, 더 흔히 쓰이냐 하면 요겁니다. 요거. What brings you here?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것도 물론 맞고요. What brought, brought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되고요. Brought. What brought you here? 무슨 일로 오셨어요? Why are you here? 와 같은 뜻입니다. 어, 문맥에 따라서 너가 여기 왜 있니? 꺼져 라는 어, 핀잔을 주는 용도가 될 수도 있고, 순수한 호기심을 어, 충족시키기 위한 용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궁금해서 물을 때도 이렇게 물을 수 있고, 핀잔 줄 때도 이렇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What brings you here? What brought you here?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유명한 어, 노래인가요? 책인가요? 유명한 책입니다. What got you? Bring과 비슷한 뜻이죠. What got you here? 당신을 이곳으로 데리고 온 것, 가지고 온 것. 의문사가 아닙니다. 이른바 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는 됐다 어려운 이름으로 불리는 건데 어, 이름 알 필요 없고요. 무엇이라는 번역이 아니고 것이라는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신을 여기까지, 이 높이까지 출세시킨 거, 당신을 여기까지, 지금 당신이 성공했다면 당신을 여기까지 어, 데리고 온 것, 여기까지 올 수 있게 어, 데리고 온 것, 당신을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뭐 예를 들면 사다리면 사다리고, 연줄이면 연줄이고, 뭐 어떤 집요한 노력이면 노력이고, 어떤 반칙이면 반칙이고, 하여간 당신을 이 장소, 이 높이까지, 여기까지 데리고 온 당신의 성공 요인이, 이 말입니다. 당신의 성공 요인이 won't, will not get you there.
다음 이 차 목표죠. 더 출세하고 더 성공하고 더 높이 올라가야 할 그 지점, 그곳으로 당신을 데려가지는 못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공 요인이 앞으로의 성공 요인으로 작용하라는 법이 없다, 이런 얘기죠. 요거를 you를 어떤 특정 개인에 적용시켜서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한국 경제나 한국, 그러니까 특히 한국 경제 전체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죠. 우리가 어, 교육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한국 경제가 이렇게 쭉 성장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 한국 경제가 이렇게까지 이 높이까지 성장하는 데에 주요하게 작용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 어, 주로는 어떤 음, 규격화되고 평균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의 지점으로 어, 군대식으로 쫙 일사불란하게 에, 집결시키는 그러한 시스템 덕분에 올라왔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말할 수 있을 텐데, 하여간 그러한 요인들이, 이렇게 한국 경제를 성장시킨 요인들이 그대로 존재하면 더 성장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게 지금은 하나의 성공 요인이 하나의 질곡, 어, 이렇게 이제 한국 경제가 내려가도록 어, 하는 요인으로 지금 작용하려고 하고 있죠. 좀 더 범위를 좁혀서 교육과 경제, 어, 교육과 인적 자원과 경제 이렇게 연관시켜 보면 어, 한국 경제가 부흥하고 쭉 올라가게 만든 여러 가지 인력들을 만들어냈던 교육 체계가, 그리고 회사 내에서 생산성을 높이던 높이던 그 체계가 체제가 이제는 한국 경제가 더 성장하지 못하도록, 그게 더 내리막길을 가도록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을 마음에 새겨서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발전시키는 방법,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교육받는 어, 방법 전체에 대하여 일종의 어떤 변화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식의 얘기를 할 때 leading sentence로 이렇게 "What got us here will not is not likely to get us there." 저곳으로 우리를 못 데리고, 못 데리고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멋있게 만들 수가 있겠죠.